길고 완만한 이 산맥의 이름은 다싱할링. 중국의 동북지방과 몽골을 나누는 산맥입니다. 산이 끝나고 초원이 시작되는 경계 지역입니다. 빽빽한 자작나무 숲입니다. 다 자라면 높이 20m까지 길게 뻗어나갑니다. 나무 껍질은 하얗고 윤이 납니다. 다싱할링의 몽골 쪽은 사람의 흔적이 없는 자연 그대로의 모습입니다. 1000m를 조금 넘는 완만한 산맥. 붉은 사슴무리가 풀을 찾아다닙니다. 여기까지는 산악지대 동물들이 살고 있는 곳. 이 산맥을 넘으면 초원지대입니다. 저 너머는 아시아의 한가운데, 초원과 사막, 험준한 산맥이 이어지는 곳, 그리고 유목민의 삶이 있는 곳, 중앙아시아가 시작됩니다. 아시아 대륙의 6분의 1에 해당하는 중앙아시아. 몽골 서쪽 알타이 산맥과 텐샨의 험준한 산악지대, 세계의 지붕이라 불리는 파미르 고원에서 히말라야 산맥까지. 위쪽으로는 세계 최대의 초원지형과 메마른 사막이 맞닿아 있습니다. 극한의 기후와 그 속에서 살아가는 생명들이 있는 중앙아시아입니다. 초원이 시작되는 곳, 몽골, 카자흐스탄을 거쳐 유럽까지 이어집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넓은 초원지대에 들어선 겁니다. 몽골 가젤은 초원의 대표적인 동물입니다. 풀과 물을 찾아 쉬지 않고 방랑합니다.
초원에서의 삶이란 그런 것입니다. 카자흐스탄 북쪽에 다다랐습니다. 이곳에 조금 독특한 초원이 있습니다. 샤라르카 초원. 주변보다 지대가 낮아 물이 고이면서 곳곳에 호수와 습지가 생겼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홍학이라 불리는 플라멩고입니다. 호수 속을 걸어다니며 입으로 걸러먹는 먹이는 플랑크톤. 깃털이 붉은 이유는 플랑크톤 때문입니다. 아시아에서 유일하게 플라멩고를 볼 수 있는 곳. 봄이면 이곳에서 번식기를 보내고 갑니다. 초원의 또 다른 방랑자들이 지나갑니다. 사이가 영양입니다. 커다랗게 튀어나온 코. 공기 중에 먼지를 걸러내고 겨울에는 들이마신 찬 공기를 데우는 역할을 합니다. 이들은 따로 보금자리를 만들지 않습니다. 봄, 여름은 북쪽으로, 겨울에는 남쪽으로 움직입니다. 하루에 120km를 걸을 때도 있습니다. 결코 한 곳에 머물지 않는 초원의 삶. 유목민은 여름집으로 옮겨가는 중입니다. 가축들을 데리고 1년에 4번에서 8번 이동하며 사는 사람들. 유목민들도 초원의 방랑자입니다. 유목은 어디까지나 목축을 위한 것. 계절 따라 가장 좋은 목초지를 찾아 집을 옮기는 것은 가축들을 위해서입니다.
몽골 유목민에게 가장 소중한 5가지 보물. 양, 염소, 소, 말, 낙타. 가축들입니다. 양과 염소는 항상 같이 기릅니다. 양은 한자리에서만 풀을 먹고 염소는 계속 돌아다니며 풀을 먹는 정반대의 습성. 같이 있으면 염소를 따라다니며 양도 풀을 찾아 이동할 수 있게 되죠. 유목민의 오래된 지혜입니다. 초원은 인구보다 가축이 훨씬 더 많은 땅. 가축을 돌보는 일이 곧 유목민의 삶이 되었습니다. 5가지 보물 중에서도 말은 가장 특별하게 여기는 가축입니다. 몽골인들은 인생의 많은 시간을 말 위에서 보내죠. 서너 살 때부터 말타기 기술을 익힙니다. 지금도 여전히 말을 타지 않고 가축을 기른다는 건 불가능한 일입니다.